아름다운 풍경 사이로 바람과 하늘 어들리는 마음, 쳇바퀴 돌듯 돌아가는 삶에서는 꿀 수 없었던 즐거움을 다 함께하는 누군가가 없는
안녕하세요. 달려라 카토 카토입니다. 하하하. 크리스마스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영상 한 6, 7도 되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좀 옷을 끼어 입고 나오면은 라이딩하기에 너무 좋은 그런 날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원래 무의도 쪽을 한번 가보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 앞에 보시다시피 휴일이니까 관광객들이 진짜 많네요. 그래서 무의도까지 가지는 못할 것 같고 저쪽으로 꺾어서 공항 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방향으로 간단하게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R3가 입문기로 너무나 적당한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R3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장르 바이크 중에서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차라고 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가히 쿼터급을 아주 그냥 작살냈다 할 정도로 많이 팔렸지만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해요. 경쟁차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가와사키 닌자, 그리고 혼다 500R, 그리고 CF모토의 450SR 이런 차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쿼터급에도 다양한 차종들이 나오다 보니까 옛날만큼 그렇게 압도적인 그런 성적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잘 팔려요. 네. 제가 저번에 판매량을 확인해 보니까 쿼터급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많이 선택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너 입장에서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야마하 R3는 디자인이 상당히 예뻐요. 근데 이 디자인이 특별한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쿼터급의 스포츠 바이크들이 디자인이 다 예뻐요. <laughs> 이 차 말고 500R이라든가 아니면 450SR, 닌자 400, 닌자 500 이런 애들 다 예뻐요. 디자인 다 예쁘니까 디자인이 딱히 경경쟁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뭐가 장점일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다루기가 쉬워요. 공차 중량이 가볍고요. 그리고 바이크가 적당하고 시트 고도 780mm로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잘 탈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초보자들한테 되게 좋죠. 그리고 엔진 파워가 적당합니다. 최고 출력이 42마력인데 이게 꽤 높은 편이에요. 근데 엄청 높은 것도 아니고 적당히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면서도 꽤 안전한 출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예를 들자면은 조금 출력이 높으면은 기침하다가 스로틀 잘못 건드리면 팡 튕겨나가요. 근데 이 야마하 R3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않죠. 출발도 세게 당겨도 그렇게 빵 튕겨나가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상대적으로 좀 안전하고 편하게 바이크가 어떤 것인지를 배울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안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최고 속도가 시속 190 정도까지는 나가요. 엄청 빠른 거죠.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당길 수 있고, 그리고 또 흔히 말해서 빠따감, 이 기통 특유의 그 빠따감을 느끼기에 좋은 그런 바이크입니다. 고RPM에서 진짜 잘 나가요. 그러니까 이 10,000rpm 이상의 9rpM을 썼을 때 이 운전의 재미, 라이딩의 재미 느끼기에 충분하고 정말 재밌게 탈 수 있거든요. 재미있으면서도 이제 적당하게 이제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 그러니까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 이 차를 타면서 바이크에 대해서 좀 배울 수 있고, 그리고 또 바이크가 얼마나 재밌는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많이 팔리는 것이겠죠. 그리고 가격이 좋죠. 가격이 이제는 700만원 후반대, 그리고 아마 이제 내년에는 이 차가 아마 800만원이 넘을 겁니다. 신형이 나왔기 때문에 800만원이 넘을 텐데, 다른 경쟁 차종에 비한다면 여전히 좀 매력적인 가격대를 가지고 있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CF모토의 450SR이 좀 더 가격적인 거는 좋죠. 680만원대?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팔고 있죠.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차를 타봤을 때 R3랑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요. R3보다 출력도 훨씬 더 좋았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리고 또 브레이크도 좀 더 잘 잡히고, 기어 변속도 부드럽고, 그러니까 R3보다는 조금 더 느껴지는 느낌이 성능적인 부분이 좋다? 뭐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뭐 바이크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그냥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 또 유지 관리를 해야 되니까. 야, 이거 왜 이렇게 막히냐. 야마하 R3 같은 경우에는 야마하가 그동안 한국에 깔아놓은 그 정비 인프라, 네, 그거를 마음껏 누릴 수 있죠. 근데 CF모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정비망이 야마하만큼은 깔려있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입문자 입장에서 아무래도 조금 더 유지 관리하기가 쉬운 야마하 R3 쪽이 조금 더 좋은 선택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좌우에 사이드 카울 한 짝씩 다 갈았거든요. 근데 이 사이드 카울 가격이 35,000원 한 짝에. 네, 35,000원입니다. 네, 공임 포함해가지고 10만원 초반대에 양쪽 사이드 카울을 교환을 할 수 있었다. 굉장하죠? 부품값이 진짜 쌉니다. 아무래도 동남아에서 생산하면서 코스트를 많이 줄여가지고 상당히 싼 가격으로 그런 거를 정비를 할 수 있다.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닌자 500 그리고 뭐 혼다의 500R, 네, 얘네들은 야마하 R3보다 좋은 성능을 갖고 있지만 가격이 좀 많이 비싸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쿼터급 중에서는 가장 제가 보기에는 가격이 좋고 또 유지관리가 편한 오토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처분하기가 쉬워요. 아무래도 입문 바이크이기 때문에 찾는 사람이 많고 그만큼 회전이 빠르죠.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그 오토바이에 좀 숙달이 됐다, 그래서 다른 차로 넘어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조금은 손쉽게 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여러모로 되게 매력적인 그런 야마하 R3인데요. 조금 더 오래 타도 좋은 그런 차가 아닌가. 연비도 나쁘지 않고요. 연비가 20 초반 정도가 나오는데 자동차에 비하면은 아주 좋은 연비죠. 물론 이제 뭐 오베가 같은 차들은 연비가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비싸잖아요, 그런 차들. 그래서 적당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종이다. 확실히 입문하기가 편한 차다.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가 진짜 많아서 적당히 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세 가지 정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은 단점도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만 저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 감사합니다.